첫 번째 제품 볼까요?
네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에 캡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패드도 있고, 그래서 작은 가슴을 가지신 분들에게 적합한 디자인이고, 사실 스트레치성이 굉장히 좋아요.
오, 네.
그래서 그냥 편하게, 그냥 뭐 하드하게 가슴을 조인다기보다는 그냥 편하게 착용을 하시는 제품인 거고, 그렇다 보니까 좀 약간은 정적인 운동에 적합한 브라라고 할 수 있겠죠.
그러네요.
그냥 그쵸?
너무 이렇게 뛰는 운동 말고.
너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움직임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슴을 제대로 잡아줘야 되는 게 바로 스포츠 브라의 특성인데, 이건 뭐 그렇죠, 맞아요.
네. 그러면 요가나 필라테스 이런, 예.
그래서 필라테스, 요가, 뭐 그런 간단한 피트니스 정도, 뭐 그 정도에 적합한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, 유연성? 네. 대신 행동은 많이 자유롭게 할 수 있겠어요. 이렇게 쭉쭉 늘려가지고 하는, 네, 운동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가장 좋은 디자인이에요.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이어서 보여는 드리겠지만 어깨끈의 두께도 사실 다른 디자인보다는 얇게 돼 있어요.
네. 네, 그렇네요.
얇게 돼 있고, 뭐 뒤에 이렇게 또 이거는 섹시백 스타일로 돼서 또 우리의 또 여자의 섹시함.
이거 이것도 망사로 돼 있어요.
그렇죠. 이제 여자의 또 우리 섹시함은 포기할 수 없거든.
네.
스포츠 브라에도.
네.
네, 그래서 요렇게 디자인.
제가 아까 이걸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
괜찮아?
괜찮았고, 그리고 사실 다른 스포츠 브라 같은 경우에는 너무 타이트한데 이 친구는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 있어서, 네.
뭐가 제일 좋았어요? 그게 이제 소재의 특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스트레치가 좀 좋은 그런 형태.
네. 네. 그리고 이게 뒤에 후크가 있는 제품이라서 그게 제일 편하긴 하더라고요.
맞아.